안녕하십니까. 뉴스의 이면을 파헤쳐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한국인의 반중 정서가 세계 56개 나라 가운데 가장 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외교 전문지인 디플로맷은 중국에 대한 견해를 알아보는 시노폰 보더랜드 프로젝트의 여론조사 결과 일부를 인용해 가지고 지난 12월 24일자 미국 시간인데요. 24일자로 보도를 했습니다. 중앙유럽 아시아연구소 등이 참여한 국제연구진이 주도한 해당 조사는 2020년부터 올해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됐고요. 전 세계 56개 나라에서 8만여 명이 참여를 했습니다. 한국인은 올해 4월부터 9월까지 성인 남녀 1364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조사 결과 무려 81%의 한국인 응답자가 중국을 부정적 또는 매우 부정적으로 인식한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이는 2위인 스위스 72%라든지 3위인 일본 69%하고 비교해도 10%포인트 이상 차이가 날 정도로 이 조사 대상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미국 여론조사기관 퓨리서치가 지난 2015년 비슷한 조사를 시행했을 때 불과 37%였다는 점입니다. 불과 7년여 만에 이 반중 정서가 세계에서 가장 높은 국가로 한국이 등극한 셈입니다. 이 퓨 리서치 센터의 조사로는 지난 2020년에 이미 75%, 2021년에는 80%로 상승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퓨리서치는 이런 상승에 대해서 코로나 팬데믹에 대한 중국의 책임론이 거론되면서 상승한 것으로 추정을 했습니다. 이런 이 반중 정서는 세계 대부분의 국가들에서 공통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번 조사에서 중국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이유에 대해서도 조사가 됐습니다. 이 한국인들이 중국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이유는 다른 나라들과 상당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대부분 국가들이 중국의 군사력을 가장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반면 한국은 중국이 지구 자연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가장 부정적으로 인식했습니다. 디플로맷은 중국과 인접한 한국이 중국 군사력을 잠재적 위협으로 판단해 보다 민감하게 반응할 것이다, 이런 가정에 반하는 결과가 나왔다 그러면서 이 한국에서 이처럼 반중 정서가 강해진 데는 이 중국발 미세먼지가 큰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디플로맷은 미세먼지는 지난 몇 년간 한국과 중국 사이에서 뜨거운 논쟁거리가 되어 왔다 그러면서 2018년에는 미세먼지에 대해 중국의 책임을 촉구하는 국민청원에 27만 명이 참여를 했고 2019년에는 한국의 보수단체들이 중국 대사관 앞에서 관련 시위를 벌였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또 한국인 응답자들은 중국하면 떠올리는 단어, 이게 뭐냐? 코로나19가 가장 많을 정도로 이 중국의 코로나 대응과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도 상당히 부정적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이와 함께 역사의 왜곡, 더러움, 가짜, 오염 이런 부정적 단어도 중국을 부정적으로 보는 중요한 이유가 됐습니다. 디플로맷은 의외로 한중 관계에 영향을 미쳤던 사드, 그러니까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를 연상하는 단어는 포함되지 않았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한국인들은 다른 국가들과 다르게 중국의 기술에도 부정적인 편이었고 중국인에 대해서도 77%가 부정적으로 인식을 했습니다. 연령별로는 20대와 30대의 반중 정서가 가장 강했고요. 경제적으로 여유로울수록 반중 정서가 약하게 나타났다라고 디플로맷은 덧붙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노폰 보더랜드 프로젝트의 여론조사는 미국은 조사 대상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그러나 해당 조사를 주도한 퓨리서치는 지난 9월 28일 2020년 이후 미국 성인의 4분의 3 이상이 중국에 대해 부정적인 의견을 표명했다 그러면서 2020년에는 성인의 약 79%가 중국에 대해 비호감을 표명했고 2021년에는 76%, 2022년에는 82%가 그렇다라고 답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퓨리서치는 미국인의 반중 정서에는 주목할 만한 변화가 포착되었다 그랬습니다. 그게 뭐냐? 2020년에서 2022년까지의 3년 사이에 미국 성인의 4분의 1, 그러니까 한 26% 정도가 부정적에서 매우 부정적으로 부정의 강도가 더 강해졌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 조사가 의미가 있는 것은 조사 방식이 일반적인 여론조사 방식이 아니라는 거죠. 뭐냐면 퓨리서치의 아메리칸 트렌드 패널을 통해서 조사를 하기 때문에 개인의 태도 변화를 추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패널 방식의 조사는 동일한 사람들 사이에서 시간이 지나면서 그 태도가 어떻게 변화해 갔는지 그 변화를 정확하게 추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중국에 대한 부정적 여론의 강도가 강해졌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요, 흥미로운 것은 이 반중 정서를 강화시키는 근본 요인이 뭐냐? 누구 때문이냐? 시진핑 때문이라는 겁니다. 역시 퓨리서치가 지난 9월 28일 시진핑 시대의 중국에 대한 글로벌 여론은 어떻게 변화되었는가라는 제목으로 밝힌 바에 따르면 이 중국에 대한 글로벌 여론의 부정적 추이는 시진핑 주석이 집권한 이후부터 강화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시진핑 집권 이전에는 중국에 대한 부정적 여론이 35에서 49% 수준이었는데 시진핑 취임 이후인 2012년부터 50%대 수준으로 높아지기 시작했고 2018년부터 60%를 넘어서더니 급기야 2020년에 접어들어서는 70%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인 2021년에는 무려 82%를 치솟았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중국에 대한 부정적 여론의 급속한 강화는 코로나 팬데믹과도 깊은 연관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주목할 내용은 여론조사를 하면서 조사 대상자들이 시진핑 주석에 대한 이미지를 묘사한 대목입니다. 하나를 소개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중국은 폭군 시진핑이 이끄는 독재 국가이다. 중국 공산당은 자신의 생존에만 관심이 있고 시민의 복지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비도덕적 도적 정치, 그러니까 강도 정치다. 중국 정부는 나머지 세계를 장악하기 위해 점점 더 경제적, 군사적 위협을 강화하려 하는 세계의 공적이다. 미국 한 남자가 쓴 글입니다. 또한 대부분의 조사 대상자들이 중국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를 말할 때 중국 국민과는 관계없는 중국인 지도자들로 인한 것이다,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중을 엄격하게 따진다 그러면 반중국이 아니고 반중국 공산당이고 반시진핑이라는 개념이라 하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반중은 중국 공산당 정권의 세계에 대한 군사적, 경제적 위협으로 직결됩니다. 퓨리서치가 중국에 대한 이미지 조사를 하면서 나타난 대표적인 흐름은 중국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과 함께 중국의 위협도 점점 더 비대해지고 있다 하는 그런 우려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 2018년 조사에서는 한국, 일본, 필리핀, 호주, 미국에서 약 절반 이상의 응답자에게서 중국의 힘과 영향력이 자국에 큰 위협이 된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올해 9월 발표된 조사에서도 미국의 경우에 중국의 위협에 대한 인식이 67%로 한 해 전보다 무려 19%포인트가 증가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중국의 권력과 영향력을 제한하도록 하는 것이 최우선 정책 과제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한 미국인 의견이 2018년 32%에서 2021년은 48%로 무려 16%포인트가 증가했습니다. 자, 이런 조사 결과는 미국이 지금 당면한 최우선 외교 과제로 뽑히게 되는 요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정책이 강력한 반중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이 국민들이 원하는 것이고 동시에 그런 국민적 우려를 불식시키는 것이 미국 정부의 최우선 과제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지금 미국 정부나 민주공화 양당이 경쟁이라도 하듯이 중국 압박에 나서는 것도 이런 여론의 흐름을 반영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글로벌 가치관이 대변화를 일으키고 있죠. 그래 안 해도 이 경제라는 무기를 내세운 중국의 위협에 대해서 위기의식을 가지고 있던 나라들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겪으면서 경제보다 더 중요한 것이 안 보이고 이젠 단순한 돈의 가치로서가 아니라 자유민주주의라는 공동체적 가치를 더 우선해야 된다는 생각이 확고하게 자리 잡게 됐습니다. 이 따라서 중국의 최대 무역 상대였고 또 가장 큰 시장이었던 유럽마저도 중국의 등을 돌리게 됐습니다. 이 다극적 세계 질서 하에서 주도적 입지를 강화하려는 중국은 인권, 민주주의 같은 유럽이 강조하는 가치 규범을 무시하고 이를 내세우는 유럽을 힘으로 제압하려고 했죠. 한마디로 중국은 애국주의에 기반한 공격적인 전랑 외교를 펼쳤던 겁니다. 이는 중국의 패착이었습니다. 중국은 아마도 이미 유럽이 중국 경제에 예속돼 있기 때문에 중국의 품에서 벗어날 수는 없을 것이라고 판단했을 겁니다만은 때마침 벌어진 미국과 중국 간의 디커플링, 그러니까 탈동조화하고 맞물려 가지고 오히려 유럽이 중국에게 옐로 카드를 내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나타난 것이 중국과 유럽 간의 무역협정 체결 전면 보류 조치죠. 자, 여기에 중국의 제로 코로나로 인한 혼란은 중국의 경제적 매력을 완전히 떨어뜨렸습니다. 그러면서 유럽은 인적 교류 중단과 투자 부진 역시 중국에 대한 유럽의 기대 수준을 더욱 낮추게 만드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렇게 유럽에서의 중국몽은 차갑게 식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중국은 아직도 왜 자신들이 왕따 국가로 전락했는지 이유를 모릅니다. 왜 그럴까요? 시진핑을 비롯한 중국의 지도자들이 만리장성 안에 갇혀가지고 이미 우물안 개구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도 세상은 중국을 중심으로 돌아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되어야만 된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중화사상 속에 갇혀있는 중국이 객관적 시각을 가질 리가 없죠. 중국이 이런 오만과 착각에서 벗어나지 않은 한 중국은 또다시 위대한 문명을 만들어 놓고도 그것을 지키지 못하고 바닥까지 추락하는 역사를 되풀이하게 될 겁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